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얼굴 삼사오 성형외과의 한규남 원장입니다. 삼 차원적인 얼굴의 구조라는 것이 단순히 위로 올리는 것만으로 좋아지지 않는 부위들이 있습니다. 그게 단순 이 차원적으로 위아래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내려오면서 약간 이렇게 늘어나죠. 앞뒤로 이렇게 넓어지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줄여주는 과정, 안쪽으로 밀어 넣는 과정들도 필요합니다. 그게 사실 볼륨과도 굉장히 연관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리프팅이 사실 대표적인데, 아래에 있는 것들을 위로 당겨서 올렸을 때 그 남는 부분들을 잘라내지 않으면 당연히 아래에 있는 조직이 위로 올라가면서 볼륨이 모이게 되고요. 실리프팅을 하고 나서 조직들이 위로 올라간 그 광대 부분이 넓어졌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얼굴에 살이 빠지거나 턱보톡스를 하면 이 부분이 줄어들잖아요. 생각해 보시면 바디 프로필 찍는다고 연예인분들이 살 빼고 나면 얼굴 보면 어떠세요? 되게 처져 보이잖아요. 그죠? 볼륨과 이 처짐이라고 하는 것들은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볼륨이 뭔가 늘어나는 형태가 되면 시술을 하고 나서 살이 쪘다, 얼굴에 살이 살짝 붙었다? 오히려 조금 탄력이 있어 보이는 거고요. 살이 빠지는 형태가 되면, 볼륨이 줄어들게 되면 처져 보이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수술할 때 적절히 잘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효과가 좋다라고 하는 거가 두 가지 의미인데요. 첫 번째는 살이 빠지면서 결국은 처진 양이 더 늘어나기 때문에 늘어난 만큼을 확실하게 교정을 더 해줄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처져 있는 게 오라면 살을 빼고 나서 육 정도로 처지면 그 육만큼을 제가 해결할 수 있으니까 그럼 결국 효과가 더 좋아져 보인다 라고 하는 의미가 하나 있고요. 이 살을 빼는 타이밍이 리프팅을 하고 난 다음이 되면 제가 오가 있을 때 오를 해결을 했는데 일만큼의 살 빠지면서 생긴 처짐이 추가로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제가 수술한 효과가 오히려 더 줄어드는 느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의미에 있어서 살을 빼는 시기는 리프팅을 하는 것보다는 이전에 이루어지는 게 좋습니다. 지방이식이라는 건 사실 어디에 어떻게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다를 수 있습니다. 그 이식된 지방이 저희가 조절해 줄 수 있는 부분이라면 상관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특히 피부가 얇으신 분들이 처진 상태에서 잘 안 보이던 그 내부의 그 모양이 바깥으로 드러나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당겨져 올렸을 때 이식된 지방이 같이 올라가게 됐을 때의 모양이 어떨 것인가, 그리고 그 위로 올라갔을 때 이식된 지방에 의한 볼륨이 좀 과해 보이지 않을 것인가, 이런 것들을 잘 미리 측정을 하고 계획을 해서 그 안면거상을 할 때 반영을 해야 합니다. 저는 리프팅을 할 때 꼭 리프팅만 하지는 않고요. 볼륨을 조절하는 것들을 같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리프팅이라든지 볼륨 스마스라고 하는 것들. 그리고 저는 안면 거상을 할 때도 심부볼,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처져 있는 심술보라든지 턱 밑에 지방, 이런 것들을 항상 잘 빼주고 위쪽에 넣어주고 이렇게 볼륨 조절을 항상 같이 하고 있는데요.
그것만으로도 두 배에 해당하는 효과를 내실 수 있으니까요. 미리 잘 상담을 하시고 계획을 잘 세워서 수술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